지금 보니까 A가 지금 가 쪽으로 힘을 받고, 아니 저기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을 받고 B도 플러스 X 방향으로 힘을 받죠. 그랬을 때 B에다가 뭐냐, 저 전하를 한번 줘볼게요. B가 만약에 플러스다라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B가 플러스면 지금 C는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겠죠. 그치? 이렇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요. B가 플러스고 C가 마이너스인데 지금 보니까 둘 다 다 C를 땡기죠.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건 잘못됐겠죠. 그럼 B에다가 마이너스를 주면 되고, 그럼 C는 자연스럽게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쵸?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C가 플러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봤을 때 방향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B가 A를 땡기겠죠. C는 밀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고, A가 지금 B를 땡기는데 C는 땡겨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치? 자, 그러면은 방향 맞고 C는 플러스가 됐고요. 나에서 B의 방향, B는 마이너스고 에이씨가 둘 다 다 플러스니까 플러스 X 방향으로밖에 힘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 디귿은 계산을 해야 되겠죠. 우선 쭉 나와 있는 걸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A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자, 이건 보니까 선생님 한 칸을 기준으로 볼게요. 자, A, B가 서로 당깁니다. 그러니까 A, B 이렇게 놓을게요. 그래서 C는 A를 뭐하냐면 밀죠. 그러니까 이 두 칸이니까 사분의 에이씨 이렇게 놓을게요. 알겠지? 그러니까 에이비에서 빼기 사분의 에이씨 한 게 지금 F다. 이렇게 선생님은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에서 C를 한번 보겠습니다. C, C가 있는데 C 같은 경우는 A가 C를 뭐예요? 밀죠. 그러니까 요거는 에이씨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B는 C를 땡기겠죠. 그러니까 비씨인데 두 칸이니까 사분의 비씨 이렇게 기준을 잡을게요. 그러면 에이씨에서 사분의 비씨를 뺀 게 얼마냐면 이에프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여기서 물어본 거는 나에서 A에 작용하는 힘, 요거에 작용하는 힘이니까 A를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C가 밀겠죠? 에이씨. B는 땡기겠죠? 비씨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이걸 한번 해볼까요? 에이씨가 있는데 여기 있죠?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 이에프 더하기 사분의 비씨고요. 그 다음에 비씨를 정리를 하면, 아, 비씨가 아니죠. A, 어, 에이비죠. 에이비를 정리를 하면 여기 있죠. 에이비는 F 더하기 사분의 에이씨 이렇게 나오겠죠. 값은 구할 수 없는데 아무튼 삼에프에다가 요거까지 합쳐지는 거니까 크겠죠. 삼에프보다 크다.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